전체 집합에서 실수 전체 집합으로 대응이 될 때 여기 있는 이 함수와 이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두 실수 AB에 대해서 점 AB의 자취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자취방정식을 구하라는 말은 A와 B에 관련해서 이제 식을 작성하고, 보통 대부분의 경우는 여기 있는 식에서 A 또는 B의 범위까지 구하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범위. 여기는 이것까지만 작성하면 절반밖에 못 맞는 거지. 여기까지 다 전부 다 들어가야지 점수를 전부 다 맞는다 생각하면 돼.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는 이제 굉장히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거야. 이거 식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거 이거 둘 중에 한 개라도 빼먹으면 틀리는 거니까 잘 확인하고 문제 풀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일단 2차식이랑 1차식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1대1 대응이 된다라는 거는 일단 결정된 거는 여기 있는 이 모양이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는 거야. 2차식의 모양이 결정이 되어 있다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니까 여기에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모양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런데 여기 있는 이 a 값에 의해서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b 값에 의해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지. 이 모양인데, 근데 여기 있는 이 직선 같은 경우는 결정이 된 게 아니야. 지금 얘의 모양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얘가 어떤 범위를 갖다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있는 얘의 모양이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럼 먼저 확정되어 있는 2차식을 통해서 먼저 문제를 풀어가 보자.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니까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먼저 고친다. 2분의 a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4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얘는 지금 대칭 축이 뭐가 되는 거야? 축의 방정식이 2분의 a가 되겠지. x는 2분의 a가 된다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했을 때 x는 2분의 a가 이렇게, 여기가 x는 2분의 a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지금 x의 범위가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1이 만약에 여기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 1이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그래프가 되니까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는 이 모양 자체가 뭐야? 1대1을 만족하지 않잖아. 이렇게 했을 때 두 개 걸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두 개 걸리니까 1대1 대응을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1의 위치는 적어도 어디야? 최소 여기부터 출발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가야지 여기 있는 애가 1대1 대응이 될 수 있는 기본적인 모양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에서 1의 위치는 그러면 여기에 와야 된다는 거야. 즉 2분의 a와 1을 비교했을 때 이런 관계에 있다는 거지. 즉 2분의 a, 1이 있으면 이런 관계, 이런 대소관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이렇게 만족해야겠지. 등호까지 들어가도 성립하지. 지금 여기 있는 2분의 a가 1일 때도 성립하는 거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만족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그러면 그래프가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걸 통해서 아, 여기 있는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인지를 한 거야. 그러면 a가 2보다 작을 때 여기 있는 이 직선의 모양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역시 가로선 테스트에 걸리니까 여기 있는 애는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하나에 하나씩 걸리는 거니까. 그러면 이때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얘는 기울기에 위치하니까 이걸 통해서 a 값의 범위가 0보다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뭘 확인할 수 있는 거야? a 값의 범위를 갖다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는 게 나온 거지. 아까 말했던 여기 있는 이 범위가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식도 찾아봐야겠지. 식은 여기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것과 이것이 연결이 돼야 되잖아. 이렇게 만약에 돼 있으면 얘는 여기 있는 이 범위 때문에 뭐가 된댔어? 1대1 대응이 될 수 없다는 거야. 1대1 함수는 되는데 1대1 대응은 될 수 없어. 이렇게 될 때는 역시 아예 1대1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에 1 대입한 것과 여기 있는 이 식에 1 대입한 게 서로 같다는 거지. 그래서 1-a 플러스 b, 여기 있는 이 값이 a 플러스 2, 이걸 만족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b는 2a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는 이 식을 만족하는 거지. 여기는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선분 아니 점 AB의 자치 방정식이 되는 거고, 그때 A의 범위는 뭐가 된다요? 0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식으로 나타내면 어차피 여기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지금 현재 X좌표에 위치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0,1을 지나니까. 그리고 2를 대입해보자. 2를 대입하면 5니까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5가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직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돼. 여기는 지금 뚫려 있는 거야. X가 0이 안 들어갔으니까. 얘의 자치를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지. 자, 두 집합 x, y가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x에서 y로 이렇게 대응이 되는데 여기는 이 함수가, 자, 첫 번째 1대1 함수가 된다. 그 다음에 공역과 치역이 서로 같도록 하게 된다. 그 다음에 1대1 대응이 된다. 이거 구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여기는 이것처럼 1대1 함수, 그 다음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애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1대1 대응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 풀 때 1번을 풀고 그 다음에 2번을 풀고 여기 있는 이거의 교집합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3번이 된다는 거예요. 3번. 이걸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1대1 함수가 되고 공역과 치역이 같을 때 거기에 있는 그 함수를 갖다 뭐라 한다? 1대1 대응이라고 한다 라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1대1 함수가 되도록 하는 k값을 먼저 생각해보자. 2차 함수는 2차 함수 자체로는 1대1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범위를 설정을 하는 거야. 일정한 범위 안에서는 얘가 1대1 함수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함수의 모양을 먼저 보자. Fx란 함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야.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이 되겠지. 그러면 꼭지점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 자, 여기 있는 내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1,3이니까 여기가 1, 3 이렇게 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나왔을 때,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x는 1이 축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이게 항상 축이 기준이 되는 거야. 2차 함수는 여기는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의 증가와 감소가 바뀌는 거잖아. 축보다 더 여기 있는 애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을 때는 증가 함수가 되는 거고, 얘는 증가가 되는 거고, 여기는 얘 반대쪽에 있을 때는 얘는 감소가 되는 거지. 이 증가와 감소가 바뀌는 거니까 증가와 감소가 바뀌면서 얘가 이 전체 범위를 보면 이렇게 그려지니까 두 개가 걸려. 두 개가 걸려서 얘를 1대1 함수 또는 1대1 대응이라고 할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애가 1대1 함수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삭제가 되거나 이 부분이 삭제가 돼야 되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이 부분만 인정하거나 또는 여기 있는 이 부분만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 있는 얘 같은 경우는 x가 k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x의 범위는 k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말하면 오른쪽을 사용하겠다는 거야. 오른쪽만. 그러면 이쪽을 사용한단 말이 되겠지. 만약에 작거나 같다 했으면 이쪽이었을 거야. 근데 크거나 같다니까 오른쪽을 사용한다는 게 돼. 그러면 k값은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가 1이라고 하면 k는 여기 1보다 큰 범위인 이쪽에 위치해야지 여기 있는 이 함수가 뭐가 되는 거야? 1대1 함수가 되는 거지. K값이 여기에 이렇게 위치해야 된다는 거야. K, f의 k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얘의 이거를 이제 부등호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지. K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뭐야? 1번의 답이 되는 거지. 1대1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는 이 k는 여기는 1보다 오른쪽에 위치해야 된다는 거지. 공역과 치역이 같도록 한다 라는 게 이제 2번이 되는 건데, 공역과 치역이 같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도 역시 방금 했던 그래프로 그대로 한번 봐보자. 그래프 자체의 모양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여기는 이 상황에서 얘도 마찬가지야.
얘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어디에 위치할지를 생각하는 거지. 공역과 치역이 같다 했으니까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K가 방금 했던 것처럼 여기에 있는 이 위치, 즉 1보다 큰 범위에 위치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의 치역을 생각해보자. 치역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에는 A가 치역이 되는 거야. 여기 위쪽이 치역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처음에 말했던 공역과 치역이 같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지. 여기 있는 이만큼이 지금 B니까. 그러면 치역과 공역이 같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전체를 다 포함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K값이 여기 있는 이 왼쪽에 위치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지 K가 만약에 여기가 1이니까 K가 1보다 작게 되면 여기 있는 이 범위들이 뭐가 되는 거야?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의 치역이 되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얘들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되는 거니까 3보다 크거나 같다를 그대로 다 포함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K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딱 여기 1까지 되는 거니까 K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이게 2번이야. 2번 헷갈릴 수 있어. 2번 여기 있는 애에서 여기 있는 애가 더 대칭축보다 왼쪽으로 가야지 모든 치역을 모든 범위에 있는 얘 공역에 있는 범위에 있는 얘들을 갖다 전부 다 포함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이것과 이것 1번과 2번에 뭘 했어? 교집합이랬지. 그러면 1보다 작거나 같고 1보다 크거나 같다의 교집합이니까 x는 뭐가 된다는 거야? 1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거 구별하는 거 할 수 있어야 된다. 공역과 치역이 같다. 여기는 이 말 헷갈릴 수 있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프 모양 자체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가 대칭축이 되면 대칭축보다 그냥 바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출발해버리면 치역의 범위는 이렇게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이 범위만 된다는 거지. 여기 있는 이 범위가 삭제가 된다는 거야. 그거 주의해야 돼. 그러면 전체 범위를 갖다 다 포함하기 위해서는 x가 여기서 출발하면 모든 범위의 애들을 갖다 다 포함한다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축이 1이었으니까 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애들이 전부 다 포함이 된다는 거야. 그것만 헷갈리지 않으면 잘 풀 수 있다. 1번과 2번의 교집합이 뭐가 된다는 거야? 3번이 된다는 거야. 자, 함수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이건 합성함수지. 이렇게 f circle f의 k 이것이 8을 만족할 때 k값의 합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쟤는 이제 합성함수니까 f의 fk가 뭐가 된다는 거야? 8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는 이 함수 자체가 범위에 따라서 함수의 식이 바뀌니까 여기 있는 이 식을 직접 구해서 문제를 풀기에는 너무 복잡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러려면 복잡하니까 여기는 이 값을 갖다가 치환하는 게 제일 편하겠지. 그러면 f의 t는 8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y는 Ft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y는 8, 여기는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 바로 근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 있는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 뭐가 된다? 근이 된다. 즉 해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t를 먼저 찾는 거고, t를 찾고 난 후에 다시 똑같은 과정으로 여기 있는 이 k 값을 찾는 거야. 첫 번째 치환한 이후에 치환하고, 두 번째는 다시 반복해서 치환한 이후에 k, t, kt가 아니지. 이것대로 하면 t를 구한 다음에 그 이후에 k를 갖다 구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근이니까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한다. 어디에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그러면 먼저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자. 그래프는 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겠지. X가 0보다 작은 쪽에도 더 많이 있으니까 좀 연결을 한번 해서 그려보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x가 0보다 클 때는 여기는 이 그래프야. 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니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2, 마이너스 1이야. 0,3을 지나면서 그러면 2, 마이너스 1 이렇게 쓰자. 그 다음에 0,3이면 이쪽에 이렇게 있겠지. 이게 0보다 클 때 그래프니까 0보다 클 때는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3 지나는 거 똑같아. 0,3 지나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게 0보다 작을 때 나오는 함수의 그래프야. 이렇게 나왔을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뭘 해야 된다는 거야? 여기 있는 이거 ft 그 다음에 8. 그러면 ft 그래프가 여기 있는 이 축을 갖다 t축이라 생각하면 여기 있는 내가 ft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ft가 된다는 거야. 이렇게가 ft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8. 8은 이쪽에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야. 8. 그러면 근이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나오는구만. 이렇게. 여기 있는 이 근을 갖다 이제 우리가 알파라고, 이 근을 갖다가 베타라고, 거기에 있는 그 근을 갖다 찾으면 돼. 그 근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이 t가 되는 거지. 여기 있는 이 알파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여기 있는 이 알파는 저기 있는 8과 그 다음에 여기는 이 2차식이 같다는 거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거의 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알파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베타라는 근은 어떻게 되는 거지? 베타라는 근은 여기는 이 직선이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여기는 이 값이 8을 가질 때지. 이렇게. 이걸 만족하는 베타가 뭐가 된다야? 여기는 a의 근이 된다는 거야. 그럼 이걸 통해서 알파 베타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를 찾은 후에 방금 했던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지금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 여기는 이 fx가 자체가 뭐야 지금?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는 이 알파하고 베타 중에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이 나오면 걔는 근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야. 범위를 벗어나는 값이니까. 알겠지? 그거 생각해야 된다. 자, 그러면 알파 베타를 찾기 위해서 근을 먼저 구해보자. 여기 있는 애 같은 경우는 자, 알파니까 알파를 먼저 찾아볼게. 알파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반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되지. 그러면 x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됐잖아. 그래서 x는 뭐가 되는 거야? 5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이 함수는 뭐야? x가 0보다 클 때만 만족하는 함수니까 여기 있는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5만 만족한다는 거지. 이렇게 x가 0보다 큰 범위 안에서 찾는 거였으니까 알파가. 그 다음에 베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이거 풀면 되는 거니까 바로 계산해 보자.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값이 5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x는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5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럼 아까 말했던 그 상황이지. 여기 있는 이거의 최소값이 지금 마이너스 1인데 거기 있는 그 최소보다 작은 값이 나왔으니까 이거 역시 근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이 알파 베타 중에서 만족할 수 있는 건 5밖에 없는 거고, 거기에 있는 그 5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에 있는 얘의 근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t가 된다는 거야. t. 그러면 f의 k 값이 뭐가 된다는 거야? 5가 된다. 여기 있는 이 식을 만족하면 되는 거지. 이 식 만족하는 거는 방금 했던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 여기 있는 애가 방금 8이었으니까 여기 있는 애를 이제 뭘로 설정하면 돼? 5로 설정해서 여기 있는 이 근을 갖다 찾는다는 거지. 그럼 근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나오니까 그 근을 구해서 걔들을 합을 구하면 되는 거지. 자, 0하고 4에서 정의된 함수가 나와 있는데, 자, 이렇게 나왔을 때 x축, y축, 그 다음에 x는 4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야. 여기 있는 이 함수는 지금 y는 f의 gx 이렇게 되고 있는 거지. 원래대로 하자면 여기 있는 이 fx의 함수의 식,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식, 그러니까 x가 1보다 클 때 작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함수의 식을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gx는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1과 2 사이일 때, 2와 3 사이일 때, 3과 4 사이일 때, 이렇게 범위를 각각 나눠서 함수의 식을 전부 다 구해야 되는 거야. 구한 다음에 거기에 대응되는 식을 구해서 여기 있는 이 함수의 식을 작성해야 되지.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거 같은 경우는 식을 작성하는 것 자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함수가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어. 꺾이는 부분. 이렇게 꺾이고 이렇게 꺾이고 이렇게 꺾이지. 그 다음에 시작점, 끝점을 갖다 찍어줘야 되니까 시작점과 끝점까지.
여기 있는 이 시작점과 끝점까지 그때의 x좌표들을 갖다 전부 다 찍어서 연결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여기서 특별하게 지금 fx 같은 경우는 x가 1에서 꺾이잖아. 지금 fx가 1에서 꺾이니까 여기 있는 이 gx가 1이 되는 부분에서 여기 있는 이 함수가 다시 꺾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있는 gx가 1이 될 때의 범위, 즉 여기 있는 이 부분, 만나게 되는 이 부분, 얘는 지금 여기 있는 이 부분이지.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에서의 함수값도 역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얘는 지금 얘의 함수값이 지금 뭐야? 2분의 1이지. 이렇게. 그러면 전부 다 봐야 되는 함수값, 즉 x의 값들을 전부 다 한번 써보면 0, 그 다음에 2분의 1, 그 다음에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이것들의 함수값을 구해서 전부 다 좌표에 표시를 해주면 되는 거야. 표시를 해주고 그대로 연결하면 되는 거지. 직선이랑 직선이 합성됐으니까 나오는 값도 역시 직선밖에 나올 수 없다. 일단 여기 있는 이 값은 f의 이게 아니라 f의 g의 0이 되겠지. 여기 있는 이 값을 찾아서 쓰면 되는 거지. 계산해보자. F의 g의 0은 지금 g의 0 값이 0이잖아. 근데 f의 0 값이 2가 되는지. 그럼 여기는 2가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 2분의 1일 때를 보자. 2분의 1일 땐 1이지. 그러면 1일 땐 뭐야? 0. 이렇게 찾는 거지. 그 다음에 1일 때를 봐. 여기 있는 애가 x가 1이면 2잖아. 그러면 여기에 2를 대입한 값이지. 여기 있는 애는 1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2를 대입해봐. 여기 2를 대입해보니까 2, 똑같이 2를 대입해도 똑같이 1 나오겠지. 그러면 3을 대입할 때 값은 1이니까 1, 여기 있는 이 y 값이 1일 때니까 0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4를 대입하니까 4 여기지. 4를 대입하니까 4지. 4. 4 대입하면 얘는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총 찍어야 되는 점의 좌표가 0,2, 그 다음에 2분의 1,0, 그 다음에 1,1, 그 다음에 2,1, 그 다음에 3,0, 그 다음에 4,0. 여기 있는 이 좌표들을 갖다 전부 다 연결하면 뭐가 된다는 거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래프의 모양이 나온다는 거지. 자, 먼저 그럼 한번 봐보자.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있다. 그러면 0,2니까 여기를 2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가 이제 0,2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2분의 1,0이야. 여기가 이제 2분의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1 여기 반쪽 어딘가에 이렇게 있겠지. 이게 1,1. 그 다음에 2,1, 2,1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여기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3,0은 여기지 이렇게. 그 다음에 4,0 아니네, 4,3이었네. 그러면 4,3 이렇게 되겠지. 이게 4,3이네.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을 그대로 연결해 준다는 거야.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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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 다음에 x는 4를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 이 모양을 지금 넓이를 구하는 거지. 넓이 구하는 건 이제 뭐 삼각형, 사각형 넓이 구하는 거니까 어려운 게 아니지. 여기 있는 이거 좌표를 갖다 잡아서 이렇게 찍는 방법을 갖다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 자, 첫 번째 뭘 해야 된다고? 자, 첫 번째로 y는 fx와 또 y는 gx가 있는데 여기는 얘들의 각각의 꺾이는 점이야. 꺾이는 점. 꺾이는 점의 x좌표를 갖다 전부 다 표시를 한다는 거야. 거기는 걔들이 여기 있는 이것들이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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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여기는 이 함수가 y는 f의 gx 이렇게 되는 거잖아. 밖에서 이렇게 싸고 있는 함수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이 fx, 여기 있는 이거의 x값이 여기 있는 이 gx에서는 y값이랑 똑같은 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gx가 다시 꺾이는 지점, 이 fx 꺾이는 지점을 다시 한번 봐줘야 된다는 거야. 여기 있는 이 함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fx가 뭐야? x가 1에서 이렇게 또 꺾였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gx가 1이 나오게 되는 지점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gx가 1이 나오게 하는 지점, 여기 있는 이 지점, 여기 있는 이 지점을 다시 확인한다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fx가 꺾이는 점의 x좌표랑 f, 여기는 f가 아니지? Gx가 되겠지? 여기는 gx랑 이렇게 같게 되는 지점, 그 지점을 만족하는 여기에는 이 x를 갖다 표기를 해준다는 거야. 거기는 걔가 여기는 얘 2분의 1이 되겠지. 이렇게 걔들 갖다 전부 다 포함해서 다 찍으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의 넓이를 갖다 구하면 되는 거지. 여기는 이 과정을 생각하면 돼. 1번은 무리 없는데 2번이 좀 헷갈릴 수 있다. 즉 다시 말하면 여기는 이 fx가 꺾이는 지점에 x좌표 있지? 여기는 이 x좌표 1이지 1. 여기는 이 1을 가질 때 여기는 이 gx가 1 나오게 하는 그 값을 찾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게 x가 되게 하는 그 값을 갖다 찾는다는 거지. 그래서 걔도 역시 찍어줘야 되는 거야. 이것까지만 하면 된다.